좋아. 되게 먼 거리인데 필살기로 좋아. 한 번에 3명까지 죽일 수 있는 것 같아요. 저 필살기는. 나중에 3명 이상도 가능한가? 레벨업을 하면? 궁금하네요. 동물들도 구해주고. 곰이 있으면 좋아. 곰이. 곰으로 변신할 수 있잖아. 곰으로 변신하면 이제 다른 애들도 변신할 수 있는데 곰은 변신하면 싸울 수가 있으니까. 화살도 칼로 쳐낼 수가 있구나. 아, 좋아. 요쪽이 길인 것 같으니까 저 길 아닌 쪽으로 한번 가보죠. 이렇게 노란색 구슬이 따라온다니까? 어쩔 땐 안 따라오나? 이쪽이 길이 아니네. 아, 션부터 구하래요. 일단 그 안으로, 동굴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는 션을 구하기 위해서 온 동굴인가봐요. 션을 구하고 어딨지? 아까 다 죽인 거 아니야? 죽어. 요쪽 길이구나. 이번에는 적 나오면 한번 술법을 써가지고 저 번개 술법 써가지고 한번 죽여봐야겠어. 레스큐 션. 션을 구했네요. 그는 빠르고 영리하대요. 활로 싸우고 빠르고 영리하대. 탐색하는 데 쓰래요. 그리고 멀리 있는 적을 쓰러뜨릴 때 사용하면 좋대요. 활 쓰니까 멀리 있는 적 쓰러뜨릴 때 사용하면 좋겠죠? 한번 써볼까요? 어떻게 써? <laughs> 뭐야 이게. 저절로 공격이 되나?
이야, 좋아. 세이브. 션의 파워 어택은 로켓을 뭐야? 아, 션의 파워 어택은 폭발하는 로켓이래. 아, 못 봤어.
Ah, ninja! This is dangerous territory you find yourself in. The river ahead is full of lanterns pouring down from the village to the east. This is a distress signal. You must be wary. If you follow this path to the right, you will see some temple gates. Go there, and you may find assistance.
굉장히 위험한 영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알 수 있을 거예요. 가보면. 그 밖에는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그렇게 중요한 얘기는 아니고요. 그냥 여기가 되게 위험한 영역이라고. 거길로 가래요. 그리고 조수들 찾을 수 있을 거래. 도와주는 사람들 도움을. 오른쪽으로 가라 그랬는데 왼쪽으로 먼저 가볼게요. <clears throat> 꼭 가라는데 반대쪽으로 가면 좋은 아이템을 주더라고. 좋은 아이템 아니면은 수집 요소. 이번에는 꽃 하나 줬네. 이게 되나? 멀리서? 아, 이거 활 쏘려면은 이거 조준을 해야 되네. 활 쏘기 되게 힘들어요. 한 방에 죽지도 않아. 바꾸자. 좋아. 그런 다음 필살기로 마무리. 메모리. 핫! 어디 도망가니? 한 명이 나오면 꼭 도망을 가네. 얘네들 한 명 남았을 때 도망가면 멀리 있는 동료들을 데리고 오나? 설마? 한 명 남았을 때 계속 도망가거든요? 왼쪽이 길이니까 저는 오른쪽으로 한번 먼저 가볼게요. 여긴 아까 그 길이구나.
Save point. 여기는 어디지? 여기가 길이네. 그러면 저는 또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돈은 많은데 그게 없어요. 그 레시피를 파는 애가 지금 안 나오네. 어허. 여기서 좋아. 오면은 필살기로 죽여주겠어. 레벨업. Power attack 보너스를 얻었대요. 엑스트라, 이거 아까 한 거랑 비슷하네. 똑같네. 계속 그냥 스킬 업그레이드 같이 되나봐요. 좋아. 저쪽이 길인데? 왜 저쪽에서 온 거 아니에요? 저쪽에 엄청 많네, 적들이. 그러면 얘는 필살기가 뭔지 얘 거 한번 써볼까요? 새로 생긴 동료니까 한번 활은 어떤 필살기를 쓰는지. 아, 이렇게 폭발한다고? <laughs> 엄청 좋네. 한 번에 여러 명 공격이 가능하구나. 폭죽을 터뜨리네, 폭죽. 어? 헛! 세다. 얘 되게 좋네. 이건 뭐지? 아, 노란색 경험치지? 저기 있는 거 다 경험치인가 그러면? 아닌데? 저기 있으면 세이브할 수 없대요. 핫! 안녕하세요. 태즈카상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닌자! 뭐야, 어딨는데? 어딨는데 왜 세이브가 안 돼? 이 자식이 나 세이브해야 되는데. 이따가 우리 12시에 한번 할까요? 던드? 12시에 한번 할까? 왜 못해 맨날? 말만 하고.
저번에 하자고 그렇게 난리치더니. 으아! 그러니까 왜 안해 지금은. 빨간색으로 해가지고 필살기로 죽여야겠어. 아, 귀찮아 죽겠네 이 자식들. 으아! 저거 됐다. 좋아. 경험치를 또 다 먹어주고요. 왜 길이 계속 바뀌지? 아까는 저쪽으로 가라 그랬는데 여기는 길이 한 개가 아닌가 봐요. 아, 이제 4명으로 늘어났다. 핫! 핫! 하다! 어디가? 일로와. 좋아. 아, 근데 없어도 할 수 있어요. 그때는 근데 사람이 없어서 못했지. 잘하시는 분이. <laughs> 할 수는 있는데, 할 수는 있지. 아, 여기에 또 얘네를 구해줘야 되는구나. 쟤는 저거 닌자인 것 같은데, 그쵸? 얘 닌자인 것 같아.
いや、しかし、なんと。
보스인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요. 일단 체력을 좀 회복시켜야겠어요. 좋아. 그러고 주인공으로 바꾸고, 여기에서 나는 활 쏘는 애로 바꿔서 headshot. 안 죽네? 요게 활 쏘는 재미가 있네. 얘는 왜 도와주지? 뭐야? Attacking the evil monk's dark energy orb will deflect it back to him. <laughs> Evil monk의 dark energy orb를 공격하는 게 그한테 다시 돌려준대요. 반사시키나봐, 반사.
핫, 핫, 핫! 죽어! 아, 저거를 반사시켜야 되나봐. 지금 검은 거 뭐 쐈잖아요. 제가 쏜 거를 반사시켜야 되나봐요. 쏘봐, 쏴봐. 반사시켜줄게. 아, 이거 반사시키는 게 쉽지 않네. 저게 왜 반사시켜야 되냐면은 저거를 쏘면 이렇게 저거를 맞으면 얘네들이 동물들이 다시 변해요. 동물들이 다시 사무라이로 변하거든요. 이거 봐, 다시 변해 얘네들이. 그래가지고 그거를 반사시킨 다음에 쟤를 때려야 되나봐요. 어디 갔지? 됐어. 죽어. 잡았다. 됐죠? 여길로 가라고? 발음이요? 발음이 뭐 중요한가? 내가 뭐 원어민이라서 외국 가서 살 것도 아닌데? 다음에 좀 노력해볼게요. <laughs> 아, 여기도 있어? 저기 되게 많구나. 여기 일단 다 구해줍시다. 핫! 좋아. 되게 맛있는 냄새 나는데? 집에서? 맛있는 거 있나봐요. 다 됐네. 치메카. 치메카 뭐야? 그 다음에 모르겠어. 금치거야. 금치거라서 모르겠어. 아. <laughs> 미음님도 저런 거 잘 맞추네. 저는 저거 나오면 잘 못 맞추겠어요. 아, 그래요. 맛있겠네. 부럽네요. 치맥하고 잔다니. 저는 근데 치맥보다 그게 더 좋아요. 치킨콜라. 치코라고 자는 게 더 좋아.
술을 못 마시니까 어쩔 수 없어요. 태즈카님도 술 못 마셔요? 그때 제가 태즈카님 목소리 한번 들어봤는데, 술 되게 잘 마실 것 같은 목소리였는데? 약간 영업사원 같은 말투.
Did you find the temple? Look for the gates around the corner to the right.
신전을 찾았냐? 문을 찾아. 오른쪽 구석에 있어. 오른쪽 구석에 있는 건 아는데, 저도 그래요. 저는 어린애 입맛이라기보다는 그냥 술을 못 마셔요, 저는. 입맛은 뭐 다양한데 술을 못 마셔가지고. 막 잘 마시고 싶어서 노력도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술을 해도 해도 안 돼. 일단 여기를 갑시다. 어디를 가라는 거지? 아, 저기 사람이 있구나. 그리고 이거 사과나무 같은 것도 다 따실 수 있어요. 다 따먹을 수 있어. 사과 맞나 이거? 으아! 이거 떨어뜨려가지고 먹으면 돼. 넌 누구지?
Oh yes, Ninja. My Tengu brothers told me you would be dropping by. How can I help you?
내 탱구 형제가 여기에 너가 올 거라고 말해줬대요. 어떻게 도와줄까? 여기 또 이거 레시피 파는 데구나. 레시피를 다 삽시다. 이거는 뭐지? Fish essence? Imbiber가 뭔지 모르겠어요. Imbiber? Imbiber가 뭔지 모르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알겠어요. 예, 맛있게 드세요. 아, 부럽다. 뭐 그렇게 필요한 것 같진 않은데. 뭐 적들을 뭐야, 잠깐만요. 잠깐 어머니가 잠깐 들어오셔가지고 잘 못 봤어요. 아, 이거 아니잖아. 설명을 보려고 그랬는데.
아, 이걸로 그거 할 수 있대요. 물속에서 점프를 간단히 할 수 있고, 적들을 뭐 이렇게 훔쳐보는데 유용하다고 뭐 그러는 것 같은데? 이것도 사고, 돈 많으니까요. 예, 이것도 삽시다.
Good journey to you. All of the Tengu are watching your quest with great interest.
알았어, 알았어. 저도 내일은 진짜 좀 먹어야겠어. 제가 요새 아침에 자꾸 일어나니까 새벽 6시 막 이렇게 일어나니까 그 치킨을 먹으려면 12시까지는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때까지 못 기다리겠어. 배고파가지고. 그러니까 자꾸 못 먹어, 치킨을. 한번 먹으려고 그러다가. 내일은 꼭 먹어야지, 참았다가. 요쪽이었나? 여기야? 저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 맞지? 요거는 그리고 길을 가르쳐줘요. 약간 이때부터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요새 게임들은 길 다 가르쳐주고 힌트도 저렇게 중간중간에 주잖아요. 이 게임이 2006년인가 그때 나온 게임인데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때부터인지 언제부터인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핫, 핫, 달려볼까요? 이게 달리는 게, 이거 달리면 밑에 그 체력 하트 있잖아요. 하트 밑에가 이렇게 쭉쭉 달잖아요. 저게 다 달면 또 못 달려. 마법도 못 써. 저거 다 쓰면. 그래도 달려. 느리니까. 다른 애들도 다 달리는 모션이 다 틀린가? 얘는 등치가 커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달리기가 느린 것 같아. 그냥 봤을 때. 요건 되게 빠르네. 얘도 느리네요, 달리기가. 얘는 되게 빠르던데. 갑시다. 좋아. 요번에는 수집 요소를 되게 많이 못 얻었네요. 뭐 괜찮아. 다 얻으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요.
이번에는 또 뭐가 있을까? 사무라이, 결국엔 마지막에는 그 악마의 사무라이 군주를 잡는 것 같아요. 스토리는 뭐 그냥 전형적인 뭐 그렇게 뭐 반전이 있거나 뭐 뭔가 대단한 그런 짜임새 있는 스토리는 아닌데 그냥 요렇게 좀 아기자기하고 뭐 이런 걸로 승부하는 것 같아.
Oh, hello, Ninja. I didn't see you there. You're a sneaky one, aren't you?
너가 거기 있는지 몰랐다고.
I was just trying to find this particular kind of mushroom that grows around these parts.
나는 요 근처에서 나는 버섯에 대해서 발견하려고 노력하고 있대. 버섯을 또 찾아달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I've searched all day and now I can barely see a thing.
하루 종일 찾았는데 지금은 거의 볼 수가 없대요.
If you can find me an Ashida spear, I'm sure I can scrape up something to trade with you.
찾아주면은 뭔가를 주겠대요. 받고 교환을 하지. 뭐 아무튼 버섯 찾아달라는 거잖아요. 버섯 찾아주면 되지. 이게 버섯 같은 거 찾을 때 동물로 변신하는 게 아니라 빙의를 하면은 좀 더 잘 찾아지더라고요. 한번 빙의를 해볼게요.
変わり身の
어딨지? 아, 저기 있다. 저 파란색 있는데. 아닌데 이거? 이건 줄 알았는데 아니잖아. 어딨어 버섯? 다시.
変わり身の術。
어딨지? 쟤네들은 사무라이인 것 같은데. 요 근처에 버섯이 있다 그랬는데 그냥 돌아다니다가 찾을까요? 아이고, 잠깐만요. 저거는 약간 main quest는 아닌 것 같아요. sub quest인 것 같아. 일단 얘부터 잡죠. 핫, 핫. 좋아. 이게 이제 늘어났네. 아까는 최대 3명까지만 잡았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아르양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요건가 버섯? 아닌데? 핫! 좋아. 요거는 진짜 게임이 어렵진 않은 것 같아. 확실히. 확실히 힐링 게임이야.
버섯을 한번 찾아봅시다. 요 근처에 있겠지. 저거는 벌집인가? 벌집? 저 벌집 같죠? 저 벌집은 어떻게 되는 거지? 벌. 벌이 나 공격한다. 저 어떡하지? 벌집? 허니. 이 벌 어떻게 이거? 계속 쫓아오나 벌? 핫, 핫. 저 벌이 계속 쫓아오면 진짜 귀찮은데. 잠깐만, 요걸로 변신을 합시다. 토끼로. 못 찾겠지? 토끼를 때리진 않겠지. 내가 여기 있는 걸 아나? 아, 이 벌 어떻게 떼내지? 잠깐만요. 저 벌한테 그러면은 요거를 쏴볼까?
火の玉の術。
아, 벌을 죽여야 되는구나. 여기에서 사과를 따먹으면 또 체력이 차니까 사과 좀 따먹고, 그 다음에 지금 버섯을 찾아야 되는데 버섯이 안 보이네.
火の玉の術。
안돼, 안돼, 안돼. 토끼 죽일 뻔했네. 핫.
変わり身の術。
저기 있나보다. 저거. 저거 제발 버섯이려나. 아닌가? 아니잖아. 아이. 한번 다시 말해볼까요? 힌트를 줄지도 몰라.
Ah, you found one. Very nice, thank you. Here, I know this isn't much for all the trouble you went through, but at least it is a little something to help you on your way.
아, 맞았네. 찾았네. 아, 도움이 될 만한 거래요. 뭘 준 거지? Strange Brew Flask? Strange Brew. Brew가 뭐지? Brew가 제조하다 그런 거 아니에요? 양조? 맥주를 제조하는 그거를 brew라고 하지 않나? 그래서 막 brew master인가 뭐 아무튼 발음이 구려가지고 그런데 잘 모르겠네요. 어딨어? 또 어디서 오는 거야? 닌자 닌자 거리네 또 저기.
닌자! 쟤네들이 왜 저렇게 닌자 닌자 하는지 궁금했는데 보니까 동물이어가지고 원래 말을 못해서 저러는 거예요. 얘네들 다시 동물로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무라이 군주라는 나쁜 놈이 있는데 걔가 동물들을 잡아다가 그 아까 그거 뭐야 구슬 같은 거 쐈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만드는 거야, 쟤네들을. 지금 이제 동료를 2명 더 구해야 되네. 동료를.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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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우, 돈 봐. 어? 필살기. 핫. 아우, 3명밖에 안 됐어. 오, 레벨업. 기 보너스. 더 빨리 찬대요, 기가. 이제 뭐 새로운 거를 배우진 않는구나. 어디가. 쟤는 저 대장 같은 애는 항상 도망만 가더라고요. 혼자 남으면. 같이 안 싸우고. 일단 경험치랑 필살기 먹고. 어디 갔지?